질문 좀
천이백육십구 번 일 차. 왜? 질문하라고 해서 좀 미안하지? 다 질문하니까.
네?
아니, 선생님이야 좋죠. 많은 걸 가르칠 수 있으니까요.
선생님 힘드시지?
네, 선생님은 강철이라서 괜찮아요.
아, 그치.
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이 직선과 평행하고 저, 저걸 저렇게 그냥 저 상태로 기분 좋게 보낼까 아니면 확 그냥 깔아뭉개갖고 보내버릴까 조금 고민되네.
마음은
이것의 그래프가 이것의 그래프와 평행하대. 자, 평행 조건 얘기해볼까요? 승현아, 평행 조건.
기울기는 같고 y절편이
오케이. 일치 조건은?
둘 다 같.
한 점에서 만날 거야.
그다음에 둘 다 다르다.
뭐라고요?
네.
한 점에서 만날 조건.
기울기도 다르고. 아, y, 기, 영이 아니야.
기울기가 다르다. 마침표 꽁.
아, 네.
끝. 알겠어요? 어. 그래프 이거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얘 기울기가 얼마야? 하나, 둘, 셋. 하나, 삼분의
삼분의
이.
이라는 거지? 얘 기울기를 얼마야? 하나, 둘, 셋.
이.
마, 그걸 몰라서 물어보겠니 내가?
아,
얘 기울기 바로 구하라고. 에이비가 숫자로 보여야지. 시작. 마이너스 b분의 a 플러스 삼.
A
이 두 개가 서로 어떻게 해야 돼? 이 두 개가 서로 같아야 되는 거죠? 평행하는 거니까?
네.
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써먹을지 안 써먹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이것까지 챙겨놔야 돼요. 얘 y절편 얼마야? 하나, 둘, 셋.
마이너스
얘 y절편 이지?
네.
네.
이죠?
네.
아, 마이, 아니, 이란다. 씨, 미쳤어. 마이, b분의 이죠?
이분의 이.
네.
미안, b분의 이. 얘 y절편 얼마야? 하나, 둘, 셋.
삼분의 사.
삼분의 사죠. 이거 같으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이건 같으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사 비는 어떻게? 육이 나오니까 b는 뭐야? 이분의 삼이 아니어야 한다는 얘기야.
아니어야.
일단은 혹시라도 모르니까 써먹을지 안 써먹을지 몰라. 고등학교는 거의 백 퍼센트 써먹는데 중학교 때는 이것까지는 안 나오거든. 그 다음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래. 한마디로 뭔 말이냐? 우리가 찾고자 하는 직선은 뭐야? y는 우리가 찾고자 하는 직선은 y는 ax 플러스 b 직선인데 a 값이 얼마라는 거야? 삼분의 이라는 얘기지?
네.
이해가 안 가? 그럼 b 값은 얼마라는 거야?
마일.
마 일이라는 얘기니까 우리가 찾는 직선은 y는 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지. 무슨 말하는지 이해가 안 가?
네.
이해 가요? 그럼 이걸 어떻게 해? 일반형으로 고쳐서 얘랑 비교해서 a하고 b 값 찾으면 되는 거야. 단 일반형으로 고칠 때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지. 얘 삼성 마 이지.
네.
얘 삼성 마 일이죠. 얘가 y 옮겨줘 볼게요. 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지. 이거 영이지. 아, 마이너스 일.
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? 그럼 얘랑 얘랑 비교해봐야 되지?
네.
Understand?
네.
근데 상수항이 마이고 여기 마일이잖아. 그 밑에 거 식에다 뭐 해야 돼? 이 곱해야지. 이 곱하면 어떻게 돼? 삼분의 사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 나오니까 a 플러스 삼이 얼마여야 돼? 삼분의 사. b는 얼마여야 돼? 마이너스 이. 이렇게 나오는 거지. 이해가 안 가? 그리고 b값은 찾았을 때 b값이 여기에 해당 안 되는지 확인하고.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거야.